사 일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트롯 삼 삼 회는 이 라운드 팀미션에 돌입하며 본격적인 투표 레이스를 시작됐는데요. 과연 어떤 무대였을까요? 마스터 심사로 결정된 일 라운드 진은 현역부 배아현, 선은 새싹부 복지은, 미는 여신부 정서주의 차지였습니다. 일 라운드 마스터 예심진을 차지한 현역부 배아현을 비롯한 현역부의 노련이 빛난 시간이기도 했는데요. 그를 비롯해 현역부 A조 맏언니 풍금, 주걱 트로트 창시자 이하린, 트로트 걸그룹 오로라 메인보컬인 슬기가 방실이의 아아, 사루비아를 선곡해 플라멩코에 도전했습니다. 현역은 버티는 데서 힘이 나온다는 풍금의 이야기처럼 현장을 버텨낸 이들의 근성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이날 리더로 나선 배아현은 일 라운드 당시 꺾기로 중무장됐던 모습에서 끈적하면서도 기름진 발성을 더해 진으로서 자격을 실력으로 말해줬습니다. 박칼린은 자신의 색깔을 살리면서 합을 맞췄다는데 박수를 드린다 라고 평가했고, 장윤정은 슬기를 향해 무대에 반짝이를 뿌리는 역할을 해준 덕에 하나의 무대로 묶어줬다 라면서 조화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팀미션 문을 연 챔피언부는 일곱 명 그 자체로 데뷔해도 될 만큼 챔피언부의 명성을 재확인시켜줬는데요. 트로트 아이돌 오유진, 김소연과 이미자의 모정으로 현재 천만 뷰에 육박하는 조회수로 압도하는 십일 세 빈예서 등으로 구성된 챔피언부는 이날 방송 자막을 통해 마더 소레사라고 불린 김소연을 비롯한 리더 오유진의 지휘력 등 양보와 배려로 올하트를 일궈냈습니다. 챔피언부는 모든 참가자가 올하트로 올라온 강력한 우승 후보팀으로 국악 트로트 분야에 도전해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로 흥겨운 무대를 시도했는데요. 미스트롯쓰리를 위해 고교 자퇴도 감행한 진혜언의 구음 가창으로 문을 연 뒤 깜찍한 표정으로 시선을 사로잡은 오유진, 춤에서도 적극적인 면모를 보였던 빈예서, 청순한 외모에 힘있는 발성으로 춤과 노래 배분에서 탁월한 효율성을 보인 최수연 등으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파트 욕심을 내려놓고 팀을 위해 나선 열한 살 고아인 흑나율로 에너지를 선사한 김나율, 팀원들의 컨디션과 감정까지 조절하는 데 노력한 김소연 등 전체적인 조화가 돋보였으며 일곱 명의 가창은 마치 하나가 된 듯했고 서로의 소리를 들어가며 맺은 화음은 원곡자를 또 한 번 감탄하게 했습니다. 원곡자인 장민호는 일곱 명 모두 각자의 색깔과 잘하는 장점을 보여줬다. 수년 동안 함께해온 멤버 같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리더 오유진에 대한 칭찬도 쏟아졌는데요. 장윤정은 오유진은 노래도 퍼포먼스도 표정도 완벽에 가깝다. 잘하는 힘으로 팀을 이끌고 갔다라고 말했으며 희생이 팀을 살리고 결국 개인도 돋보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보여준 장이었습니다. 이날 본선에 오른 상경부 리나는 임신 초기로 중도 하차하는 결단을 해야 했는데요. 리나의 부재를 겪었지만 상경부는 리나 몫까지 해내자고 마음으로 뭉쳤으며 북한 출신으로 선을 넘은 김소연을 비롯해 대상만 스물 개가 넘는 최양이 분전했지만 일 라운드에서 탄탄한 목소리로 김연자를 울린 충청 아가씨 송자영이 홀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앞서 진행된 마스터 회심에선 송가인의 모습을 보는 듯 했다라는 극찬을 받은 해남 농부 미스김이 직장부로 나서 올하트를 받으며 시선을 끌기도 했는데요. 미스김과 맞붙었던 샐러드 가게 사장 민정윤이 추가 합격한 데 이어 대학부 윤서령, 영재부 구민서, 새싹부 수빙수, 현역부 유수연이 패자부활로 이 라운드에 올라갔습니다. 한 줄 요약. 더욱 화려해진 미스트롯 쓰리 다음 라운드에는 어떤 무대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